어떤 나그네가 길을 걸어가고 있는데 어떤 사람을 만났어요. 근데 이 사람에게서 어떤 덩어리 하나를 선물로 받았어요. 근데 이 나그네가 이 덩어리를 선물로 받고 길을 걸어가는데 이 덩어리에서 너무나도 향기로운 냄새가 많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나 향기로운 냄새가 좋아가지고 물어봤어요, 덩어리에게. 애야, 너는 바그다드에서 온 진주니? 그 유명한 진주니? 그랬더니 아닙니다 라고 이야기해요. 그러면 너는 혹시 인도에서 온 그 유명한 사향이니? 그래서 아닙니다. 그럼 도대체 너는 누군데 이렇게 향기가 나니? 그랬더니 저는 그냥 진흙일 뿐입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나그네가 물어봅니다. 아니, 진흙에서 어떻게 이렇게 좋은 냄새가 나냐, 이런 향기로운 냄새가 나냐 라고 이야기했더니, 물어봤더니 하는 말이, 그 비결은 내가 백합화를 만나 백합화와 함께 오래 살았기 때문에 내 몸에서 백합, 백합화의 향기가 많이 나는 겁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저는 그런 것 같아요. 신앙생활도 내가 주님과 함께 거하면, 내가 주님과 함께 오래 살면 내 안에서 뭐예요? 예수의 향기가 많이 날 거라고 우리는 확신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 이 주님을 만남으로 이 향수가 무슨 향수입니까? 라고 물어볼 때, 아니요, 나에게 나는 향수는 어떤 향수요? 예수의 향기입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면서, 만남이란 무엇보다도 중요한데 저는 오늘 이 만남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게 다루고 싶은 게 바로 뭐냐? 우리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시고, 그리고 자녀인 우리들에게 한 가지 중요한 것을 주셨는데 그것이 바로 뭐냐? 기도할 수 있는 특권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기도하면 다섯을 만날 수 있습니다. 몇을 만나요? 기도하면 다섯을 만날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오늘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기도라는 엄청난 특권을 주셨는데, 이 특권을 받아서 우리는 열심히 기도하여 꼭 이 다섯을 만나 복을 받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첫째로 우리가 기도하면 무엇을 만나느냐? 하나님을 만납니다. 기도는 하나님께 하는 겁니다. 사람에게 하는 것은 부탁입니다. 누가 사람 만나고 왔다고 하면 어, 그 사람에게 기도하고 왔냐? 이렇게 안 물어봅니다. 뭐라고 이야기해요? 어, 그 사람에게 왜가, 왜 만나고 왔어? 그러면 어, 부탁 좀 하러 왔, 왔어, 볼일 좀 보고 왔어 하지, 그 사람에게 기도하고 왔다는 사람은 없습니다. 기도는 누구에게 하느냐? 하나님께 합니다. 그런데 옛날부터 이렇게 보면은, 역사를 보면 기도를 하나님 외에 다른 것에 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소크라테스는 기도를 누구에게 했냐? 자신의 양심에게 했습니다. 그래서 나는 내 양심을 위해 기도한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또 퀘이커 교도들은 어떤 무엇에 기도했느냐? 광명에 대해서 기도했어요. 그래서 광명을 찾아다녔어요.
그리고 자연에게 기도하는 사람도 있었어요. 이런 사람들을 뭐라고 이야기해요? 범신론자들이라고 해요. 그래서 큰 나무, 큰 산, 어떤 큰 강 이런 데에다가 뭐예요? 기도를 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귀신에게 기도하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귀신에게 기도하는 사람이 누구예요? 바로 무당들이에요. 무당들. 그리고 성경에 보면 알지 못하는 신들에게도 기도하는 사람이 있다라는 거예요. 사도행전 십칠 장 이십삼 절 말씀에 사도 바울이 아덴에서 설교를 하는데 그 설교 내용 중에 하나가 바로 뭐냐? 내가 두루 다니며 너희가 위하는 것들을 보다가 알지 못하는 신에게라도 새긴 단도 보았나니 그런즉 너희가 알지 못하고 위하는 그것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리라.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 알지 못하는 신들에게 뭐예요? 단을 쌓아놓고 뭐 했어요? 기도를 하며 제사를 드렸던 사람들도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역사를 보면은 하나님 외에 엉뚱한 데다가 자꾸 기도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께 기도를 드려야 하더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첫 번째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불렀습니다. 구약시대만 해도 하나님을 감히 아버지라고 부를 수 없었어요. 그래서 아자도 꺼낼 수 없었어요. 그런데 신약에 와서 예수님이 처음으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 뭐라고 불렀어요? 아버지라고 불러 올려드렸다는 거예요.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말씀에 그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지의 주재이신 뭐요? 아버지요. 요한복음 십일 장 사십일 절에 보니까 돌을 옮겨 놓으니 예수께서 눈을 들어 우러러 보시고 이르시되 아버지여 내 말을 드린 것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요한복음 십칠 장 일 절 말씀에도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이르시되 아버지여 때가 이르렀사오니 하면서 예수님이 이 땅에서 우리 하나님께 뭐라 불렀어요? 아버지라 부르며 우리도 하나님을 뭐라고 부를 수 있어요? 아버지라 부를 수 있어요. 그러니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해요. 누구에게 기도해요? 알지 못하는 신도 아니요, 광명도 아니요, 자연도 아니요, 그리고 내 양심에 기도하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가 되어주셔서 우리를 만나 주시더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사랑하는 여러분들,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금송아지 사건으로 범죄할 때 그들을 용서해 달라고 누가 누가요? 출애굽기 삼십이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에 모세가 산에 올라가 가지고 사십 일 동안 금식하며 하나님을 대면하고 내려와서 어떻게 했어요?
그들의 죄를 용서함을 받게 했어요. 여호와께서 뜻을 돌이키사 말씀하신 화를 그 백성에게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모세가 돌이켜 산에서 내려왔는데, 산에서 내려왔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했냐, 모세의 중보기도를 보면은요, 모세가 산을 올라갔어요. 그리고 하나님께 뭐예요? 제발 살려달라고 했어요. 하나님이 너는 너희 백성들은 목이, 목이 뻣뻣한 백성들이라고 다 죽여버리겠다고 하는 거를 모세가 사십 일간 기도하며 하나님께 간절히 매달려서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을 만남으로 문제가 해결을 받을 수 있게 되었더라는 거예요. 느헤미야 일 장 사 절에서 오 절에도 봅니다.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했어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느헤미야를 만나주셔요, 안 만나주셔요? 만나주시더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대통령을 만나려면 청와대를 가야 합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어디를 가야 하느냐? 성전에 나와서 하나님께 기도해야 한다는 거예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역대하 칠 장 십육 절 말씀에 이는 내가 이미 이 성전을 택하고 거룩하게 하여 내 이름을 여기에 영원히 있게 하였음이니라. 내 눈과 내 마음이 항상 어디에 있다? 여기에 있으리라. 우리는 기도할 때 물론 집에서 골방에서 기도해도 됩니다. 하지만 가급적이면 하나님의 전에 나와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것, 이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하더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전에 모이는 것을 힘쓰시고 성전에 오셔서 여러분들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거에 힘쓸 수 있는 우리 성도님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의 전에 나와서 주님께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우리의 아버지신 하나님을 만나는 놀라운 역사가 사랑하는 우리 중앙교회 성도들 여러분들에게 일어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두 번째로, 기도하면 사람을 만납니다. 누굴 만나요? 사람을 만나요. 사도행전 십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에 보니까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르되 유대인으로서 이방인과 교제하며 가까이 하는 것이 뭐다? 법을 어기는 거래요. 지금 베드로가 이야기를 합니다. 고넬료에게, 야 고넬료야, 유대인이 너 같은 이방인하고 가까이하고 교제하는 것은 법적으로 위법이다. 너희도 알지 않냐? 그런데 하나님께서 베드로에게 내게 지시하사 아무도 속되다 하거나 깨끗하다 하지 말라 하시기로 내가 지금 부름을 사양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명령을 지켜서 지금 왔노라. 내가 고넬료 너에게 묻노니 무슨 일로 나를 불렀느냐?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 뭐라고 이야기해요? 고넬료가 이르되 내가 사 일 전에 이맘때까지 내 집에서 제구 시에 기도를 하는데 갑자기 한 사람이 빛난 옷을 입고 내 앞에 와서 어떻게 했어요? 말하되 고넬료야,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으시고 내 구제를 기억하셨으니 사람을 욥바에 보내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뭐하라? 청하라. 그가 바닷가 무두장이 시몬의 집에 유숙하고 있다라고 대답을 해줘요. 여러분, 고넬료가 기도를 했더니 하나님께서 베드로는 절대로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지 않지만 하나님이 환상을 통해서 베드로의 마음을 꺾으시고 베드로를 그 이방인의 집 백부장 고넬료의 집에 보내므로 베드로가 말씀을 전할 때 온 집안에 성령이 충만하게 임하여 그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며 믿게 되었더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하면 누굴 만납니까? 기도하면 하나님은 사람을 만나게 해주시고 그 사람을 통해서 나를 역사해 주시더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사도행전 십육 장 이십오 절 말씀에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뭐 했어요? 찬송하며 죄수들이 다 들었어요. 바울과 실라가 뭐를 했대요? 감옥에 갇혀가지고 기도했더니 옥문이 열립니다. 근데 다 도망가는 줄 알고 어떻게 해요? 간수장이 자살을 하려고 그래요. 그런데 삼십 절에서 삼십사 절 말씀에 보니까 그들을 데리고 나가 이르되 선생들이여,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으리까 하거늘. 자, 누가 물어봅니까? 간수장이 사도 바울에게 물어봅니다. 우리가 어떻게 해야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까? 그랬더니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주의 말씀을 그 사람과 간수장과 그 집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전하더라. 그 밤 그 시간에 간수가 그들을 데려다가 그 맞은 자리를 씻어주고 자기와 온 가족이 다 뭐 했어요? 다 세례를 받은 후에 그들을 데리고 자기 집에 올라가서 음식을 차려주고 그와 온 집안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크게 기뻐하니라. 여러분, 억울하게 감옥에 들어가 가지고 너무나도 원망하고 후회스럽고 한통함, 한탄하면서 원통해하며 하나님을 얼마나 우리가 어떻게 억울하다고 원망할 수 있었지만 그들은 그 감옥에 억울하게 잡혔어요. 억울하게 잡혀서 감옥에 들어갔는데도 그곳에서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을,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했어요. 그랬더니 그곳에서 누구를 만나게 하세요? 간수를 만나게 하시고 간수를 만남을 통하여 그 온 집이 다 하나님을 믿고 침례도 받고 모두가 뭐예요? 다 하나님을 믿음으로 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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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뻐했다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떤 환경에서든지 내가 서 있는 그 자리를 기도의 자리로 만들면 하나님은 내가 아무리 감옥에 들어있는 어려운 상황 속에서라도 하나님은 사람을 만나게 해주시고 그곳에서 크게 기뻐하는 사건들 일어나게 되더라는 거예요. 그곳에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지게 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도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이렇게 여러분을 도울 자를 하나님이 붙여주심으로 여러분들 귀한 사람들을 많이 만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기도하면 뭐를 만나느냐? 마귀를 만납니다. 에? 기도하면 누구를 만나요? 마귀를 만나. 여러분, 기도자는요 반드시 하나님과 사람을 만납니다. 하지만 피할 수 없이 만나는 존재가 있는데 그 존재가 누구냐? 악한 마귀입니다, 여러분. 저는 이 문구를 포스터 이 여기 현수막으로 좀 붙여놓을 거예요. 이 문구를 현수막으로 붙여놓을 건데요. 기도자가 기도로 바쁘면, 내가 기도로 바쁘면 천사는 내 기도를 하나님께 갖다 드리고 하나님께 응답, 하나님의 응답을 갖다 주로. 그러니까 기도자가 내가 기도로 바쁘면 천사도 바빠. 왜? 내 기도 하나님께 갖다 주고 하나님의 응답을 나한테 가지고 와야 하고. 그러니까 천사도 바쁘고 하나님은 뭐 하느라고 바빠? 응답하시느라고 바쁘고, 악한 마귀는 우리의 기도를 뭐 하느라고? 방해하느라고 바빠. 뭔 말인지 아시겠죠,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는 기도하는데 기도 바빠, 기도로 바빠. 그러면 천사는 우리 기도 갖다 드리고 또 응답을 갖고 와야 하고 배달하느라고 바빠, 천사는. 거기다가 하나님은 뭐예요? 응답해 주시느라고 바쁘고, 악한 마귀는 기도를 어떻게 쓰는지 방해해. 그러니까 내가 기도 열심히 할 때 아이고 가스불 끄고 왔나? 자꾸 막 쓸데없는 생각이 자꾸 드는 거야. 또 막 옛날에 저 신학교 다닐 때 뭐 묘지 같은 데 가서 담력 기도한다고 묘지 같은 데서 막 기도해요. 그러고 막 절벽 밑에서도 막 기도해요. 그러다가 막 떨어지면 어떻게 하나 막 하면서 막 기도해요. 그러면 막 뒤에서 뭐가 막 그 캄캄한 새벽 한두 시에 막 뒤에서 뭐가 막 땡기는 기분이 막 들면서 아이고 주여 그러면서도 집, 기도에 집중해야 한다고 또 딴 생각이 들고, 이게 막 다 뭐예요? 기도에 뭐가요? 악한 마귀가 자꾸 쓸데없는 생각을 하고 자꾸 방해를 해요. 또 기도하고 난 다음에 아, 이거 응답이 될라나? 또 의심하는 마음을 슬쩍 줘가지고 또 기도를 지금까지 한 기도를 싹 무효화시켜버리고. 그러니까 악한 마귀가 어떻게 해서든지 내가 기도하면 기도할수록 마귀도 바빠. 왜? 내 기도 방해하느라고 바빠요. 그런데 기도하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하나님이 해결자, 하나님은 해결자, 사람은 사람을 만난 사랑해 주는, 사랑을 주는 자예요. 마귀는 전투자로 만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만남은 흥분이고 즐거움이고 막 행복이요. 사람과의 만남은 기쁨이요. 그런데 마귀와의 만남은 전투요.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만남은 응답을 얻지만 사람과의 만남은 사람을 얻어. 하지만 마귀와의 만남은 우리는 승리를 얻어야 한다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하나님을 하나님과 만남으로 간청을 하게 하고, 사람과의 만남으로 위로를 받게 하고, 마귀와의 만남으로 전쟁을 하는 거예요. 영적 전쟁. 그러니까 하나님은 기도자와 만나기를 즐거워하시고 사람들은 기도자와 만나는 것을 반가워해. 그러니까 하나님은 기도하는 사람을 만나는 걸 즐거워하시고 사람은 기도자와 만나는, 기도하는 사람하고 만나는 걸 반가워해. 그런데 마귀는 기도하는 사람을 만나는 것을 매우 싫어한단 말이에요. 예수님은요, 새벽부터 일어나서 일어나서 기도하는 습관을 가지셨어요. 그래서 아침 일찍이 새벽, 새벽 미명에 습관을 따라서 기도하신 분이셨어요. 그런 예수님이 사십 일간 간절히 금식 기도한 후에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마태복음 사 장 이 절에서 삼 절 말씀에 사십 일을 밤낮으로 금식하신 후에 주리신지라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뭐 했어요? 나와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그러면서 마귀가 시험을 해야 하네요. 사십 일 금식 기도하고 나니까 마귀가 다 와갖고 이 기도를 어떻게 해야 돼요? 사십 일간 했던 금식 기도를 전부 다 무효화시키기 위해서 세 가지 시험을 하더라는 거예요. 그럴 때 예수님은 말씀으로 이기셨어요. 또 예수님이 비로소 마태복음 십육 장에 제자들에게 내가 삼 일 만에 죽었다가 부활을 한다라고 비로소 제자들에게 가르쳤더니 베드로가 안 됩니다 하고 딱 그 들이막습니다. 예수님 죽어서는 안 된다. 그랬더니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더라. 그러면서 예수님은 겟세마네 동산에 가셔서 어떻게 해요? 아버지의 원대로 해달라며 기도하심으로 십자가에서 내가 다 이루었다라며 자신의 모든 사명을 다 완수하셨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재밌는 건 뭐냐? 예수님만 악한 마귀를 이기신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만 사망 권세 이기시고 부활하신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만 악한 마귀를 이기고 예수님만 사망을 이기고 부활했다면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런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여러 가지 목적 중에 한 가지 중요한 목적이 있는데, 요한일서 삼 장 팔 절 말씀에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뭐를 멸하려고요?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바로 뭡니까? 여러 가지 목적 중에 마귀의 일을 멸하고 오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인 우리들에게 악한 마귀를 이길 수 있는 권능과 권세를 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누가복음 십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 말씀에 보니까 칠십 인이 기뻐하며 돌아와 이르되 주여, 주의 이름이면, 예수님의 이름이면 귀신들도 우리에게 항복하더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사탄이 하늘로부터 번개같이 떨어지는 것을 내가 보았노라. 그랬더니 예수님이 뭐라고 하시냐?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뭐를 주셨다? 권능을 주었으니 너희를 해칠 자가 결코 없으리라. 내가 중앙교회 성도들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었으니 중앙교회 성도들을 해칠 자가 결코 없으리라. 예수님은 이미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시며 마귀의 모든 일을 멸하러 오셨어. 우리에게도 마귀를 이길 수 있는, 그들을 제어하며 밟을 수 있는 권능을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할 때 악한 마귀가 막 자꾸 방해를 해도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사망 권세 이기시고 부활하신 그 예수님께서 나에게 너를 밟을 권능과 너를 뭐예요? 짓밟을 권능, 너를 제어할 권능을 주셨다. 떠나갈지어다 하고 마귀와 영적 전쟁에서 대적해서 승리해버리면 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를 방해하는 마귀와의 만남 속에서도 우리는 예수의 이름을 믿고 그분이 우리에게 능력을 주셨다는 것을 믿고 믿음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물리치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며, 우리 예수님은 기도하는데 마귀를 만나도 이렇게 사랑이 많으셔서 승리의 길을 예비해 두셨다는 것을 믿으시면서 꼭 기도해서 마귀와의 전쟁이 붙었을 때 승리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로는 누구를 만나느냐? 기도하면 천사를 만납니다. 기도를 시작하면 하나님은 천사를 보내주시고 그 천사를 통해서 우리를 도와주시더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십니다. 열심히 기도할 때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사십삼 절 말씀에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뭐를 더했다? 힘을 더하더라. 기도할 때 천사가 나타나서 우리를 도와주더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도와주셨대요. 그런데 지금은 지금은 어떠냐? 예수님께서 떠나가시면서 우리에게 누구를 보내주셨어요? 성령을 보내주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천사가 와서 도와주었지만 예수님은 우리를 보혜사 우리 옆에서 나를 지켜주고 나를 변호해 줄 수 있는 보혜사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뭐 하시나니? 도우시나니, 도와주신대요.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무슨 기도를 해야 할지도 모르는 연약한 자이지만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뭐 해주신다? 간구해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열심히 기도할 때 성령께서는 우리를 뭐예요? 우리의 연약함을 도와주시고 우리를 만나 주셔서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님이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여 주시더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것을 바로 성령님의 도움이라는 거예요. 누군가가 나를 도와주고 계심을 기도하는 사람은 알 수 있어요. 내가 기도하면, 아, 여러분들 진짜 기도가 막 잘 될 때 있잖아요. 막 집중이 잘 되고 막 할 때, 그때가 내 힘으로 하는 거예요. 성령님께서 도와주시니까 기도줄이 잡히는 거 아니겠어요, 여러분? 내 의지로 기도줄을 잡아요? 내 능력으로 기도줄을 잡아요? 아니에요. 성령님, 내 안에 계시는 성령님이 도와주시니까 내가 기도줄을 잡아갈 수 있는 거 아니겠냐는 거예요. 그러니 간절히 기도할 때 내 안에 계시는 성령님이 나를 도와주셔서 내 기도줄을 잡고, 내가 어떤 기도를 하려고 할 때, 나는 지금 자식을 놓고 기도하려고 하는데 성령께서는 아니야, 네 마누라를 위해서 기도해. 지금 아니야, 너 지금 큰일 난다. 다른 거를 놓고 기도하라고. 성령께서 내 입술은, 내 마음은 지금 뭐 자식 놓고 기도해야 하는데 지금 내 입술로는 뭐가 나가? 아이고, 사업장을 놓고 막 기도가 나와. 이런 일들이 생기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기도하면 성령님을 만나고 그 성령님이 나를 도와주셔요. 그런데 성령님이 사는 주소지가 어디냐? 제가 사는 주소지는 전라북도 남원시 동충동 인데, 어? 성령님이 사시는 주소지는 어디냐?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에 보니까 너희는 너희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성령님이 사시는 주소지는 어디다? 잡고 아니다, 내 아니다. 할렐루야. 그러니 사랑하는 여러분들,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성령님을 내 안에 모시고 내 안이 성령을 모신 거룩한 성전이니 절대로 더러운 것들을 내 안에 가득 채우지 말고 예수의 보혈의 피로 깨끗하게 씻어버리고 성령님을 내 안에 모셔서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을 늘 만나고 그분과 교제하며 그분의 인도하심을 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로, 기도하면 무엇을 만나느냐? 응답을 만납니다. 기도는 기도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기도를 하는 이유가 뭡니까? 응답이 있어야 하는 거 아닙니까? 기도의 끝은 반드시 응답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들. 기차는 어디까지 갑니까? 종착역까지 가는 것이지 한 두세 정거장 갔다가 끝나는 것이 아니고, 기차는 반드시 종착역까지 가듯이 기도는 반드시 어디까지 가야 한다? 응답까지 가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나 내가 기도하다가 마귀와의 영적 치열한 전투에서 승리하고 그 다음에 어디까지 가야 돼요? 응답까지 가야 돼요. 다니엘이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응답은 즉시 내려왔대요. 내려오는데 어떻게 했어요? 악한 마귀가 벌써 딱 공중의 권세를 잡아 내려오지 못하게끔, 하나님의 응답이 내려오지 못하게끔 막 할 때 이십일 일 동안 계속 기도했더니 하나님의 천사장이 다 나타나가지고 어떻게 해요? 그냥 악한 마귀를 물리치고 하나님의 응답을 이십일 일 만에 가지고 내려오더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니 내가 기도하는 중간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벌써 응답을 주시는데 중간에서 악한 마귀가 우리의 응답을 못 내려가게끔 자꾸 방해할 때 우리는 뭐 하지 말고, 포기하지 말고, 뭐 하며 인내하며 끝까지 응답받을 때까지 기도하자는 거예요. 우리의 기도의 최종 목적은, 종착역은 어디다? 응답이다. 응답. 아시겠죠, 여러분? 그러니까 욥을 보십시오. 욥은 정말로 하나님을 잘 믿었던 사람이지만 중간에 어려움이 많았어요. 그 어려움이 많았지만 그 어려움을 끝까지 이겼더니 마지막 종착역이 바로 뭐였어요? 욥기서 사십이 장 십 절 말씀에 보니까 욥이 그의 친구들을 위하여 뭐 할 때? 기도할 때 여호와께서 욥의 곤경을 뭐 하시고? 돌이키시고 여호와께서 욥에게 이전 모든 소유보다 갑절이나 주신지라. 사랑하는 여러분, 욥이 역경을 이긴 것은 기도하는 순간 이겼다는 거예요. 그동안의 많은 악한 마귀와의 많은 공격 속에서 드디어 끝까지 뭐 했어요? 기도를 포기하지 않고 기도를 했더니 하나님께서 그를 돌이켜 세워 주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곤경을 돌이키시고 갑절이나 더하여 주셨다라는 겁니다. 시편 백이십 편 일 절 말씀에 내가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내게 뭐 하셨도다? 응답하셨도다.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으십시오. 고통 가운데 하나님께 기도하십시오. 마지막에 종착역은 응답을 우리는 얻게 되더라는 거예요. 시편 삼십사 편 사 절 말씀에도 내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내게 뭐 하시고? 응답하시고 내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뭐 하셨다? 건지셨도다. 환난뿐만 아니라 두려운 일이 닥쳤습니까? 두려운 일이 닥쳤을 때에도 기도하십시오. 우리의 기도의 종착역은 어디다? 응답이다. 이거를 꼭 기억해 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시편 삼 편 사 절 말씀에 내가 나의 목소리로 여호와께 뭐하였더니 부르짖으니 그의 성산에서 응답하셨도다. 하나님의 응답이 임하게 되더라는 겁니다. 마가복음 구 장 이십구 절 말씀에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왜 우리는 이런 능력을 행할 수 없냐라는 제자들의 물음에 예수님께서는 기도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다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우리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오직 기도 외에는 없습니다. 그러니 기도하여 끝까지 참고 인내하여 반드시 응답을 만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말씀의 결론을 맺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여 주셔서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신 것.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께 감사해야 할 가장 중요한 이유가 바로 뭐냐? 날 구원하여 주셨기 때문에 감사해야 한다라고 성경은 곳곳에서 나를 구원하여 주시는 거에 감사해라, 나를 자녀 삼아 주신 것을 감사하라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우리를 구원해 주셔서 나를 자녀 삼아 주신 그 하나님의 우리 자녀들에게 특별한 무기를 주셨는데 그 특권이 바로 뭐냐? 기도라는 거예요. 왜냐? 기도하면 이 다섯 가지를 만나요. 결국은 네 가지는 좋은 거고 악한 마귀는 반드시 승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우리에게 길을 열어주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찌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을 수가 있겠냐라는 거예요. 돌아오는 주일날은 맥주 감사주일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날 구원하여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나에게 기도할 수 있는 특권을 주셔서 내가 하나님을 만나고 사람들을 만나고 그리고 원수를 만나서 이기게 하여 주시고 그리고 나에게 있어서 천사를 성령을 만나게 해주시고 응답을 만나게 해주신 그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는 믿음의 귀한 한 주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